삼십 년 대기업 억대 연봉 퇴직 후에야 알게 된 뜻밖의 후회. 솔직히 말해서 은퇴는 남의 이야기 같을 때가 많다. 아직 회사에 다니고 있고 월급이 꼬박꼬박 들어오고 명함에 직함도 멀쩡히 적혀 있으면 더더욱 그렇다. 은퇴 준비는 오십 대부터 해도 되지 않을까? 지금은 너무 바쁜데 나중에 생각하자, 이렇게 미뤄두기 쉽다. 그런데 막상 회사를 떠나고 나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진다. 삼십 년 넘게 대기업에서 일하며 억대 연봉을 받던 사람조차도 퇴직 후 몇 년이 지나서야 비슷한 말을 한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나를 너무 몰랐더라. 회사 말고는 남은 게 별로 없더라. 왜 아무도 이 얘기를 진작 안 해줬을까? 은퇴는 단순히 일을 그만두는 일이 아니다. 월급 없는 삶이 아니라 역할이 사라진 삶에 더 가깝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더 큰 공허함과 혼란을 겪는다. 준비하지 않은 은퇴는 자유가 아니라 방향 잃은 시간이 되기 쉽다. 은퇴 준비, 돈만 있으면 끝일까? 대부분 은퇴 준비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돈이다. 연금은 얼마나 나올지, 퇴직금은 어디에 굴릴지, 부동산은 괜찮은지. 물론 중요하다. 현실적으로 돈 없이 은퇴를 논할 수는 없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데 있다. 은퇴 후 만족도를 결정하는 요소를 보면 돈은 기본 조건일 뿐이고 그 이후가 훨씬 중요하다. 하루를 어떻게 보낼 것인지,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있는지, 사람들과의 관계가 유지되는지, 나 스스로 의미 있다고 느끼는 일이 있는지. 이 질문에 답이 없는 상태로 은퇴를 맞이하면 생각보다 빠르게 무너진다. 회사 다닐 때는 출근만 해도 하루가 채워졌지만 은퇴 후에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전부 스스로 책임져야 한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버거운 일이다. 사례 일. 돈은 충분한데 아침이 너무 길어요. 첫 번째 사례는 대기업 임원까지 지냈던 육십 대 초반 남성이다. 퇴직 당시 연봉은 억대였고 퇴직금과 연금, 부동산까지 재정 상태는 아주 안정적이었다. 주변에서는 다들 이제 진짜 인생 편하게 사시겠다고 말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퇴직 일 년 만에 우울증 진단을 받았다. 이유를 들어보면 단순하다. 아침에 일어나도 갈 곳이 없고 전화 오는 사람도 줄었고 하루 종일 티비를 보거나 인터넷을 하다가 해가 지는 생활이 반복됐다는 거다. 본인이 했던 말이 인상 깊다. 회사 다닐 때는 그렇게 집에 있고 싶었는데 막상 집에만 있으니까 내가 쓸모없는 사람 같더라고요. 이분의 후회는 돈이 아니었다. 은퇴 후에 하루를 구체적으로 그려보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회사 밖에서의 자기 역할을 만들어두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은퇴 준비의 핵심은 정체성이다. 우리는 대부분 직장인이면서 동시에 그 직함으로 살아간다. 어디 다니세요? 라는 질문에 회사 이름을 말하는데 익숙하다. 그런데 은퇴하는 순간 그 정체성이 한꺼번에 사라진다. 그래서 은퇴 준비의 핵심은 단순한 재테크가 아니라 나는 회사 없이도 어떤 사람인가? 를 준비하는 과정이다. 내가 좋아하는 일은 뭔지, 돈이 안 돼도 계속하고 싶은 건 뭔지, 사람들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이걸 미리 고민해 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은퇴 생활은 완전히 다르다. 사례 이. 그때 취미를 그냥 놔두지 말걸. 두 번째 사례는 오십 대 후반에 은퇴한 여성이다. 직장 다니는 동안 바빠서 미뤄두었던 취미가 많았다. 그림 그리기, 글쓰기, 여행 기록 남기기 같은 것들이다. 하지만 퇴직하면 몰아서 해야지라며 늘 뒤로 미뤘다. 막상 은퇴하고 나니 의욕도 예전 같지 않았고 혼자 시작하려니 막막해서 결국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이분이 한 말이 참 현실적이다. 회사 다닐 때 조금씩이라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은퇴하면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취미와 관심사는 은퇴 후에 갑자기 생기지 않는다. 지금 쌓아둔 게 그대로 이어질 뿐이다. 사례 삼. 인맥도 회사에 다 두고 나왔네요. 세 번째 사례는 영업직으로 오래 일한 육십 대 남성이다. 사람 만나는데 자신 있었고 명함도 수북했다. 그런데 은퇴 후 몇 달이 지나자 연락이 뚝 끊겼다. 생각해보니까 다 회사 인맥이더라고요. 내가 아니라 직함 때문에 만나던 사람들이었어요. 은퇴 후 관계의 밀도는 확 달라진다. 회사 중심의 관계 말고 개인 대 개인으로 이어진 관계가 얼마나 되는지가 중요하다. 이건 은퇴 직전에 급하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다. 결국 남는 질문 하나. 많은 은퇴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돈 말고 삶을 준비할 걸. 회사 말고 나를 키울 걸. 은퇴를 끝이 아니라 전환으로 볼 걸. 은퇴는 인생의 하강이 아니라 다른 국면으로 넘어가는 시점이다. 다만 준비 없는 전환은 혼란이 된다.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아직 늦지 않았다. 은퇴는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서서히 만들어가는 삶이다. 그리고 그 준비는 통장 잔고보다 당신의 하루와 정체성에서 시작된다.